자, 백이 번 부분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부분집합은 열 개다 라고 이미 가르쳐 줬어요. 그쵸? 열 개다. 그래서 비원, 비투 해가지고 비십까지 간다 이거죠. 그래서 이미 원소의 모든 합을 에스케이라고 할 때, 그렇죠? 그럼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? 그럼 원소들 다 더하라는 얘기예요. 그렇죠? 비원은 자, 원소가 두 개짜리인 거 일, 이, 그렇죠? 일, 이가 있겠죠? 그렇죠? 그리고 그러면 에스원은 뭐가 될까요? 에스원은 다 더한 거라 그랬으니까 일 더하기 이가 되는 거죠. 자, 저 표현에 대한 거. 자, 비투는 그러면 뭐 일, 삼, 일, 사, 일, 오 이런 식으로요. 그렇죠? 그래서 일, 삼, 일, 사, 일, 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. 두 개짜리들만 다 적어보는 거예요. 그죠? 비쓰리, 비포 이렇게 열 개밖에 안 되니까 뭐 다 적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, 삼, 이, 사, 이, 오 이런 식으로 이, 삼, 어, 이, 사, 이, 사, 그 다음에 이, 오 일곱 개 적었죠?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이, 오가 되면, 음, 잠시만요. 여덟 번째는 삼으로 시작하는 거, 삼, 사, 그렇죠? 아홉 번째 삼, 오, 그 다음에 열 번째, 열 번째가 사, 오 이렇게 해서 열 개를 다 적을 수가 있고, 그대로 그러면 여기는 에스투는 뭐가 될까요? 에스투는 일 더하기 삼이 되는 거죠. 에스쓰리는 일 더하기 사. 자, 이거를 직접 다 더하라고 진짜로 문제를 냈을까? 물론 열 개 정도 되니까, 열 개 정도 되니까 다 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이거 합이 삼이고 뭐 삼이고 그렇게 푸는 친구들이 대부분일 것 같은데요. 자, 그렇게 하라고 낸 문제는 아니고요, 사실은. 그래서 의미를 좀 기억을 해주세요. 자, 더한다 그러면 일이 들어있는 거, 일이 들어있는 게 몇 개 있을까요? 일이 들어있는 게, 그죠? 일이 들어있는 게 네 개가 되겠죠. 그러면 일이 네 개 더해진다는 얘기예요. 그럼 일 곱하기 사가 되니까, 그쵸? 사가 되겠죠. 자, 이번엔 이가 들어있는 거. 그럼 이가, 이가 꼭 들어있는 것은 이, 일, 이, 삼, 이, 사, 이, 오. 이도 네 개 더해져요. 그죠?
자, 이가 들어있는 거 이렇게 네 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. 그렇죠? 어디 갔죠? 여기 이가 들어있는 거. 그래서 팔이 되고, 그럼 삼이 들어있는 것도 네 개겠죠. 그렇죠? 삼, 사, 십이. 사가 들어있는 것도 네 개고요. 그렇죠? 사, 사, 십육. 오가 들어있는 것도 네 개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거를 다 더해 준다라고 하면, 그죠? 음, 얼마가 되나요? 십하고, 예, 육십. 육십이 정답이, 예, 되겠습니다.